야!
살살 놓으면서.
약간씩 놔요.
찾아!
안 눌려고 하냐? 여기 딸려와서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야, 인자 저 젓가락 잘 조심해, 저 주빈이.
이거 안 되죠? 이게 어떻게 돼요? 어떻게 꽂아?
아, 그거 꽂는 거?
그건 아니야.
안 돼, 있어도 안 돼.
아까 있었잖아.
아니야, 그 뒤에 두 개짜리 꽂는 게 없어.
하나 샀잖아요.
그거 꽂으면 되잖아, 거기에.
벽에다 꼽아야 되니까. 220으로 꼽으면 금방 충전이 되니까.
220을 꽂으면 30분이면 되는데 이거 꽂으면 1시간.
그냥 냅둬, 그냥 냅둬.
잠깐 꽂아놓고 뭐.
이게 유방에 갖다 꽂아놔.
딱 그러고 있어. 타게 말 타듯이.
아, 또 꼬꾸라지겠다, 야. 고향 앞으로 가.
저쪽에 무슨 참 회사 간부들 같기도 하고 이상한 사람들이 지금 모여가지고 무슨 음모를 꾸미는데 음모를 막 꾸미고 있었어요. 분명히 무슨 사건을 만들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용히 긴장감이 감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그냥 덮쳤습니다. 네. 덮쳤더니 저 당황한 모습이에요. 또 뚱뚱한 하마가 찹니다.
이 4세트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제자리를 찾아가셨죠? 우리 할성수 이제 자리에 올라오셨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오늘 경쟁 상대 경쟁에 대해서 이야기할 전대건 여러분 나와주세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아니 세상에 말이에요. 아니 경쟁 잠깐만요.
담아놔가지고 이거 하나 끓으면 또 다른 거 안 건드거든.
유나야, 이모 커피
커피 주는 줄 알았더니 이거 주는 거냐 지금?
쑤셔 인지야? 어?
침 맞고서.
침 가져와. 내가 아빠 한 대 줄게.
좋아.
야.
침 맞고서 좀 물을 물 있냐 무?
됐어? 이렇게 줄게. 이거 봐. 인지 봐. 이거 봐. 굿을 봐.
꼬리.
꼬린 이렇게 시키는 거야.
쟤네 신랑이 그 저기 병원에 입원한 거예요. 몇째가 몇째인지도 몰라. <laughs> 얼마나 말을 시키는데.
말이 아직 국물이 안 터져가지고.
이제 차츰차츰 배워.
좀 기다려. 설거지.
세상에.
말은 인지가 진짜 빨리 했지. 인지 돌전했어.
아주 귀찮아 귀찮아 말 시키는데.
어디 부었나 보자. 어디서 그러는 거야? 어디가 여기?
수지침 배웠어? 배울 건 다 배워.
부녀회 같은 데서 11, 한 두세 명 이래 가는 거는 한 3만 원만 정도 말씀 들어가지고 보니까 막 코 입에서 피가 줄줄 나오잖아. 그러니까 죽어 뭘로 갈았어. 나가 보니까 눈피가 이래. 완전 금붕어 눈 같아. 그리고 이게 막 시큼해. 진짜 보기 이상하더라.
순간적으로 충격받아가지고.
안 했다는 사고 날 이유가 없는데.
사람 또 가다 아침에 출근하다가 앞차 차 브레이크 밟는 바람에 병원 80만 원.
80만 원? 예. 예. 예.
싫어.
작년에는 5만 원 보험 작년에 17만 원인가 냈거든요, 작년에. 올해는 차 바꿔 사고 나니까 그게 확 올라가가지고.
세상에 작년에도 입었는데.
아, 기장도 껑충하고 허리도 안 맞고 다 안 맞아.